웨딩 촬영한 거 셀렉하러 가는 날입니다. 봐봐, 지금 당장 포르쉐를 타라. 현재 시간 열 시 십이 분이거든? 십오 분에 가족 미팅 있어.
맨날 무슨 지가 회의를 주최하고 내 의견 중요하지도 않아. 야, 보통 아니 보통 미팅할 거면 가용 일정을 먼저 물어보고 미팅을 잡아야 되는 거 아니야?
아니, 중요해. 넌 항상 가능하잖아.
네가 어떻게 알아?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
고양이가 걸어다닌다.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.
그건 안 한다니까 요즘.
요즘.
요즘 안 한다니까. 언제 거야?
일단 사진을 몇 개 해야지. 그거 일단 그것도 봐야 되고.
근데 가서 그냥 고르는 거야.
가서 고르는 건데 어느 정도 우리가 그 일단은 어느 정도 하나 하나.
독사진 하나 하나. 그치, 열여섯 장을 골라야 되거든?
어.
독사진 하나.
왜 열여섯 장이야?
이십 페이지긴 한데 앞에 표지 몇 장 들어가는 거야.
어.
뭐 그 이어서 들어가는 거 하면은 실질적으로는 열여섯 장이야.
미쳤네. 미쳤어 미쳤어. 너 독사진은 그러면 약간 그걸로 하겠네? 후라이?
후라이로 안 하지.
진짜?
후라이로 해야겠지?
후라이가 그게 제일 베스트긴 하지.
근데 그게 길어가지고 아마 두 페이지를 차지하게 나올 거야.
응.
그게 이제 그런 식의 사진인 거야.
밖에 야외 거 하나 찍고 노을씬 그거.
노을씬 고민이야. 만약에 노을 합성된 게 별로면은 안 넣고 싶어.
아, 진짜? 아, 오케이.
이것도 예쁘네.
뭐? 어, 그러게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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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웃는 거 봐. 어머 어머. 다 잘났네 근데. 사업을 하잖아.
월급이 어떻게 천팔백씩 하겠어?
나 월급쟁이로 안 될 것 같아 지금. 책을 감명 깊게 읽은 게 있단 말이야.
무, 아니 무슨 책이야? 혹시 멈추면
아, 아니 아니 아니야 있어 진짜. 봐봐. 봐봐. 자, 지금 당장 포르쉐를 타라. 부자가 되고 싶다면 철저히 본인을 부자처럼 포장하라.
책을 읽은 게 아니라 책 제목만 읽었네.
<laughs> 난 장사하고 싶어. 포르쉐를 사줘. 내가 진짜 다 돈 벌어올게.
근데 왜 내가 사줘야 되는 거야? 근데 여기서 포르쉐를 얻어라 이건 아니잖아. 포르쉐를 타라는데 왜 내가 사줘야 되는 거야?
그, 그리고 나 그거 한번 얘기하고 싶었어. 갓생 프로젝트.
갓생 갓생.
각, 각 인생. 운동도 하고 뭐 이런 거지.
난 그거 정해놓으면 더 안 해.
그래서 나는 여섯 시에 일어나서 운동하러 갈 거야.
해.
나, 나 들어줄 수 있어?
니 그 얘기 작년부터 했어.
군것질 금지. 혈당 조절, 영양제 잘 먹기.
혈당 조절이 뭐 영양제 잘 먹기.
일본어 공부. すみません.
넌 그 발음부터가 틀렸다.
왜? すみません.
발음부터가 별로야.
뭐라고?
발음부터가 별로야.
すみません. 별로야?
지가 잘난 줄 알고 껄떡대는 일본 남자.
すみません.
素晴らしい.
토일러가 도코 데스까?
그거밖에 아는 게 없지?
아니?
맨날 그거만 해, 맨날.
도조 요로시쿠 이누 데스네. 토일러가 도코 데스까? 스미마센. 다 할 줄 알아. 나 일본어 배웠었거든.
잘났다.
달랐지?
你叫什么名字? 나 중국어 배웠어 그러면.
하우츠 하우츠.
성조가 엉망이네.
오늘은 웨딩 촬영한 거 셀렉하러 가는 날입니다. 오, 느낌 있다 이거. 오, 이쁜 척. 이거 이쁘다. 오? 잠깐 이거.
이거 했어 별표.
아, 그래? 어, 이거.
근데 넥타이가 삐뚤어졌는데?
아, shit. Holy moly. 다 삐뚤어져 있네. 아, 이거 이제 아무도 날 안 봐주니까. 씨. 이번에 내가 좀 지휘해도 될까? 소금빵이지. 소금빵으로 먹자. 소금빵 몇 개? 밥 먹고 먹어, 밥 먹고.
어, 내가 알아서 할게.
아니, 밥 먹고 먹으라고.
음.
맛있어?
음.
아, 진짜 밥 먹고 먹으라니까. 말 더럽게 안 들어. 나도 하나 줘봐.
밥 먹어 먹어.
<laughs> 나도 하나 줘봐.
안 돼.
치사하게. 나도 하나 줘봐, 빨리. 그리고 번호를 그냥 적어서 그 일단 이렇게 보고 번호는 따로 적어가지고 추려놓은 거 그냥 그것만 빼가지고 일단 그것만 볼 수 있게끔. 오, 등장. 엘사 등장.
어! 미쳤다. 하하하. 야, 팔뚝이 반이잖아.
아유.
종아리 아니야, 이거?
아유.
이건 너무
야, 끝.
약간 저기 족, 족발 짱기전 족발 같아.
아, 괜찮아.
짱기전.
사진이 안 보여. 근데 얇아.
살려줘. 야, 근데 여기 왜 이렇게 알냐?
뒤질래 진짜.
몸소리야 먼저. 아니 근데 아, 배 아파. 아 진짜 배 아파. 아니 근데 아니 나 말 좀 해줘. 아니 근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두꺼워. 여기 실제로 보면 안 두꺼워. 실제로 보면 그냥 평범하거든. 이게 유독 이렇게 이렇게 해서 그런가? <laughs> 아니 그러니까 그렇게 안 그래. 근데, 야, 근데 이게 이게 <laughs> 좀 못 들어.
아, 존나 짜증나. 손목이 버티냐 저거?
못 들어.
목평이야?
아니 아니 죄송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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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야, 무 아니냐 무?
<laughs> 야 근데 또 왜 이렇게 하얘?
치킨무 치킨무 짜증.
야, 진짜 대박이다. 천육십칠 가자. 근데 이거 이쁘다. 아, 아 오늘아 소화 다 된 것 같다. 야 이거 무슨 알앤비 가수 같다. 야. <laughs> 뚝주 니가 말해.
그래 이렇게 하겠지.
쟤는 뭐다 뭐. 아니 아니 아,
미쳤냐? 강하게 또 강하게 정보잉.
아 진짜 배 아파. 이거 언제 끝내 얘기. 지금 왜 이렇게 많아?
야, 목은 왜 저렇게 접힌 거야?
아니
야, 나 무슨 미쉐린인 줄 알았어. 뭐. 이거 빼자 이거. 나 안 하고 싶어.
알았어.
야, 코 왜 저러냐? 미쳤냐?
웃음이 조커야 조커. 웃음이 안 멈춰 어떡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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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조커 조커 같아 조커. 아, 아, 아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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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김혜선이다, 김혜선. 혜선 주먹밥 좋아해. 주먹밥 좋아해? 그럼 이 주먹 한번 바꿀래?
아, 나 미치겠다 진짜.
등 뒤에 저렇게 찍어가지고 <laughs> 등밖에 안 보이네. 세미 아줌마가 졸라 좋아할 듯.
<laughs> 돈 더 받아.
난리 났네, 난리 났어. 살풀이, 리얼로 살풀이야.
살을 다 풀어버렸어.
미친 거 아니야? 네가 왜 이렇게.
아니 이거 보니까 로우 데이터라 그런지 이천 장 다 있는 거구나. 그러니까 드레스도 안 보이고 이러니까.
응.
오리 아니야? 아니 왜 걸탄즈라 해가지고 그런지 그러니까 걸탄즈
내 말이! 아니, 아예 안 잠깐만, 아예 안 쳐다보고 얹어놓는 거지.
그러니까 오리가 됐어.
엉덩이. 아, 무서워. 이렇게 얹어놓은 거야.
그러니까 아니 카디비를 만들어놨어. 야, 이거는 진짜 연, 미쳤다. 마지막 연기. 이거 잘 나오지 않았냐?
어, 이일오.
이로 여신같이 나왔네. 어, 어, 나 다시.